남자들 머리 자르고 나면 앞머리 옆쪽이 짧아지는 경험 많이 해보셨을 텐데 여기 길이 짧아지면 오징어 형님처럼 보이거든요. 구독! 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텐파운드 헤어 상담소에 아우님이 뚝배기 사연을 올려주셨는데
기존 머리는 왼쪽 방향으로 휘어지는 곱슬머리였습니다. 차분한 일자머리 스타일을 원해서 미용실에서 볼륨 컬을 거의 넣지 않고 일자에 가까운 매직을 진행했습니다. 시술 후 우측 부분은 일자에 가깝게 잘 펴진 것 같은데 좌측 부분은 여전히 많이 휘고 중간중간 비어 보이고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매직이 덜 된 건지 아니면 제 곱슬로는 어쩔 수 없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 부분만 추가로 다시 매직을 하면 일자로 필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는데 저는 일단 추가적으로 매직 시술을 하는 걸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앞머리 옆쪽은 남자들 M자 부분에서 내려오는 머리라서 다른 머리들보다 얇고 예민합니다. 시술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앞머리 매직 시술 쿨 타임은 아무리 빨라도 3, 4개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앞머리는 남자 머리에서 인상을 좌지우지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머리에 손이 가장 많이 가요. 그래서 다른 곳보다 머리가 더 잘 상하기 때문에 최소한 3, 4개월의 쿨 타임을 가져야지 최소 3, 4cm의 길이가 잘려나가고 다시 앞머리 시술을 하고 이렇게 순환이 돼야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모발 건강에 유리합니다. 이게 시술 전 사진이고 시술 후 좌측 사진이고 시술 후 우측 사진입니다. 우측 부분은 앞머리가 모량 밀집도 밸런스도 좋고 차분하게 내려왔는데 좌측 부분은 시술 전보다 많이 비어 보입니다. 남자들 머리 자른 날은 어색하잖아요. 근데 유독 오늘따라 더 오징어 형님처럼 보이는데 이런 날 있을 텐데 그때 거울 보고 옆쪽으로 뚝배기 한번 돌려보십시오. 여기가 너무 짧아지면 거다이맥스 오징어 형님으로 진화가 싹 가능합니다. 이쪽이 짧아지는 가장 큰 이유는 앞머리를 매직으로 피면 구부러져 있던 모발들이 일자로 차분해지면서 더 갈라지는 경우가 있고 내려오는 윗머리를 너무 짧게 잘라버려서 앞머리를 가려주지 못하고 그대로 노출이 되면서 짧아 보이는 경우, 숱을 너무 많이 쳐서 모발이 끊겨버려서 비어 보이는 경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우님 모질 컨디션을 보면 모발이 얇기 때문에 매직으로 피면 더 갈라지는 머리인데 1, 2, 3번 케이스가 다 해당돼서 앞머리가 많이 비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우님들이 처음 가는 미용실인데 앞머리 옆쪽이 비어 보이는 걸 원치 않는다면 윗머리가 앞머리를 덮을 수 있게 최대한 길게 잘라달라고 하고 앞머리 옆쪽 머리숱을 많이 치지 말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아우님들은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근데 여기 머리숱을 왜 이렇게 많이 조짐?
앞머리 옆쪽은 앞머리와 옆머리가 만나는 지점이라서 옆머리가 이렇게 내려오고 앞머리 옆쪽이 이렇게 흘러가서 여기가 만나는 접점이거든요. 양쪽이 딱 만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서 여기가 많이 뭉치기 때문에 무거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숱을 많이 치다가 비어보임 현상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해결 방법은 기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빨리 기르기 위해서는 위쪽 머리 기르면서 최대한 앞머리 덮어주는 방향으로 해야 되고 숱은 절대 치면 안 되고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앞머리 부분들 길이가 너무 길면 길이 차이가 많이 나서 어색하니까 이쪽 부분 길이들을 조금씩 다듬어주면서 길이 단차를 최대한 빨리 없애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르기 전에 이쪽 부분은 절대 비어 보이지 않게 해달라고 미용사에게 말하면서 잣댐 예방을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긴 합니다. 자신의 머리에 대해 궁금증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상담소 주소 남겨놓을 테니 사연 올려주시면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헤어 상담소 카페 들어오시면 저희 텐파운드 헤어 미용사님들이 남자 머리 꿀팁에 대한 글들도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적어놓으니까 한 번씩 놀러오셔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구독!